이 새끼들아. 걔들 왜 저렇게 짖고 있어? 날마다 너희들 보면서 짖고 있냐? 아니에요. <laughs> 왜 그래? 아니, 간밤에 엊그저께, 어저께, 오늘까지 엄청나게 추웠잖아요. 꽁꽁 어는 날씨잖아요. 쟤들이 추워가지고 혼났나 봐요. 그래? 그래서 추워가지고 지금 항의를 하고 계세요. 항의를. 왜 우리 이렇게 춥게 놔두냐고. <laughs> 그럼 너희들은 왜 춥다고 항의 안 해? 아이, 잘 아시잖아요. 왜? 뭘 알아, 내가? 나 잘 몰라. <laughs> 저희들은 이렇게 추운 날씨가 아주 신난 날씨예요. 그래? 다들 추우면 엄청 추워하잖아. 싫어하잖아. 아니에요. 저희들은 얼었다, 녹았다, 얼었다, 녹았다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. 수십 번. <laughs> 땡땡 얼어가지고 저희들 기운을 쫙 뺀 다음에 그래야 부들부들하게 되잖아요. 야, 그러냐? 아이, 뭐 다들 추운 걸 싫어하잖아. 그럼 너희들은 추운 걸 좋아한다고? 땡땡 하는 거를? <laughs> 아무튼 뭐 좋다. 너희들 잘 말라가는 거 보니까 땡땡 얼었다가 또 녹아가지고 축 처져 있어. <laughs> 저 개들은 추워가지고, 아유, 간밤에 너무 추웠어요. <laughs> 왜 우리를 이렇게 춥게 놔두는 거예요? 아, 그렇게 짖고 있었구나. 아. <laughs> 야, 너희들 모습이 멀리서 보니까 아주 멋지고 괜찮아 보여. 뭐 나쁜 모습은 아니야. 아니, 좋은 모습이 아니고 나쁜 모습도 아니라고요? 아니, 좋은 모습이야. <laughs> 너희들 잘 알고 있어. <laughs> 아, 어떤 분들은, 아이, 이 태양빛 아래 말리면 안 된다고 그래. 처마 밑에다 말려야 되는데, 아이, 근데 뭐 그럴 여건도 아니고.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또 괜찮다고 그래. 의견이 다양하니까. 너희들 아무튼 잘 말라가지고 맛있는 시래기로 변해서 <laughs> 멋진 모습으로 되길 바란다. 아, 그러면 <laughs> 열심히 지금 말라고 있습니다. 열심히 시래기 농장, 시래기 공장 가동 중에 있습니다. <laughs> 그런가 봐. 너희들 아주 멋지다. <laughs> 오늘도 하루 멋지게 그렇게 보내보자고.